안녕하세요. 말잘하는언니예요. 자, 오늘은 조금 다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. 괜찮아. 다 잘 될 거야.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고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. 그런데 솔직히 마음에 와닿지 않을 때도 있지 않으셨어요? 사실 우리의 뇌는요, 잘 속기도 하지만 거짓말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도 해요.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해도 현실과 동떨어져 있으면 뇌가 거부한다고 할까요? 자, 그래서 오늘은 뇌가 납득하는 현실적인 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것만 알면 긍정적인 사고를 가질 수 있어요. 자, 왜 긍정적인 말이 통하지 않을까요? 왜냐면 우리의 뇌는 진실 탐지기이기 때문이에요. 우리 뇌에는 진실 탐지기가 있습니다. 화가 머리 끝까지 나는데 괜찮아, 화내지 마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 뇌가 이렇게 말합니다. 거짓말하지 마. 너 지금 화났잖아. 자, 이게 바로 인지부조화입니다. 생각과 말이 일치하지 않으면 스트레스가 더 커지는 거죠. 두 번째는 긍정의 함정이 있다라는 겁니다. 나는 할 수 있어! 라고 100번 외쳐도 속으로 진짜 될까? 라는 의심이 있으면 효과는 크지 않다는 거예요. 오히려 더 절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. 된다며 왜 안 돼? 난 역시 안 되는 사람이구나. 나는 긍정적인 말도 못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면서 자책을 하게 되거든요. 세 번째는 현실과 이상의 격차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예요. 문제는 현실과 이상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다는 겁니다. 지금 최악의 상황에 있는 사람한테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, 완벽해질 거야 라고 얘기하면 뇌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? 못하죠. 자, 그래서 현실적인 언어의 힘이 중요하다는 거예요. 나의 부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생각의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. 나한테 좋지 않아 라는 이 문장 꼭 기억하세요. 제가 가장 자주 쓰고 좋아하는 현실적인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. 화가 날 때 참자, 나한테 좋지 않아. 스트레스 받을 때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나아. 나한테 좋지 않아. 걱정할 때는 이 걱정이 내 건강에 더 좋지 않아. 자, 이 말 왜 효과적일까요? 첫 번째는 현재의 감정을 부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화내지 마가 아니라 화는 나지만 그게 나한테 도움이 안 돼 라고 인정하는 거죠. 두 번째는 논리적이기 때문이에요. 뇌가 맞네, 스트레스는 나한테 확실히 좋지 않지 라고 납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는요, 행동의 변화까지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. 나에게 해로운 건 자연스럽게 피하고 싶어지기 때문에 나의 뇌는 그 행동을 멈추기 시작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단어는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해입니다. 완벽주의에 시달릴 때 쓰는 현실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. 완벽해야 해 라고 하면 뇌가 불가능하다고 거부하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하면 그래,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만하면 괜찮네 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요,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라는 문장이에요. 빨리 좋아져야 해 대신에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라는 이 문장의 힘은요, 과정을 인정한다는 거예요. 변화는 시간이 걸린다라는 현실을 받아들이면서도 희망을 놓지 않는 거죠. 자, 그럼 실전에서 쓸 수 있는 현실적인 언어 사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상황별 현실적 표현입니다. 업무에서 스트레스 받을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완벽하게 해야 돼 라는 말보다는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받아들이자. 아, 일 때문에 죽겠어 보다는 힘들지만 견딜만 해 라고 해주시는 거예요. 인간관계 갈등에서는요, 왜 나한테만 이래? 모든 사람과 잘 지낼 순 없지. 실패와 좌절의 상황에서는 아, 나는 안 돼 보다는 이번엔 안 됐지만 배웠어. 모든 게 망했어 보다는 일부가 잘못됐을 뿐이야. 자, 그럼 여러 가지 상황에서 현실적인 언어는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? 첫 번째는요, 현재 감정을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현실적 관점을 거기에 더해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는 건설적인 행동으로 연결해 주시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화가 나는 게 당연해. 하지만 이 감정이 나한테 도움은 안 돼. 잠시 좀 쉬자. 자, 하루에 한 번씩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현실적 언어로 바꿔서 한번 말해보세요. 3주 동안 한번 바꿔보는 건데요. 1주 차에는 내 감정을 인정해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겁니다. 그리고 2주 차에는 현실적인 관점을 더해서 연습해보시고요. 3주 차에는 이걸 통합해서 자연스럽게 한번 써보세요. 긍정적인 말을 하려고 노력하셨던 분들 잘못된 게 아닙니다. 여전히 잘하고 계세요. 하지만 이게 너무 받아들여지지 않는 분들이라면 방법을 조금만 바꿔보시면 됩니다. 억지로 다 좋아질 거야 라고 하지 마시고 대신에 지금은 힘들지만 이 상황이 나한테 좋지 않으니까 조금씩 바꿔보자 라고 얘기해보세요. 현실적인 언어는 거짓말이 아닙니다. 진실한 희망입니다. 뇌가 납득할 수 있고 마음이 받아들일 수 있고 실제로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진짜 힘 있는 말들이죠. 자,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들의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. 말 잘하는 언니였어요.